반갑습니다. 팁스틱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엔진오일 자가점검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번에 제가 장거리를 이동하는데 사용할 차량은 지난 영상에 나왔던 이 차량이 아니라 바로 이 차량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설명한 대로 엔진오일을 점검하기 위한 첫 번째 순서로 평탄한 곳에 차를 세우고 시동을 걸어 엔진오일을 일정 시간 순환시켜야 하는데, 이런 하이브리드 차량의 경우 시동을 걸면 이렇게 엔진이 회전하지 않고 구동모터와 배터리만 작동되며 주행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이브리드 차량의 엔진 강제 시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구독.
우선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시동 버튼을 두 번 눌러 ON 모드까지 진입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가속 페달을 끝까지 두 번 밟아줍니다. 다음으로 브레이크를 밟고 변속기를 N단으로 위치시켜줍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가속 페달을 끝까지 두 번 밟아줍니다. 다음으로 변속기를 P단으로 위치시켜줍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더 가속 페달을 끝까지 두 번 밟아줍니다. 다음으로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 버튼을 눌러 시동을 걸어주면 계기판에 배기가스 검사 모드라는 메시지가 뜨며 강제로 엔진이 구동되게 됩니다. 이 숨겨진 기능은 원래 차량의 정기검사 시 검사 항목에 해당되는 배기가스 검출량을 확인하기 위한 기능이지만, 지금처럼 엔진오일 등을 자가점검할 때 엔진을 회전시켜 오일을 순환시키는 용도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배기가스 검사 모드는 시동을 끄면 종료되며 이후 정상적인 방법으로 다시 시동을 걸면 기본적인 주행 모드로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지금까지 하이브리드 엔진 강제 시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